여러분, 여드름 후에 붉은 흔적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생각보다 치료는 쉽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오수진입니다. 제 환자분들의 약 60% 정도가 여드름 환자분들인 것 같아요. 많은 여드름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요새 참 느끼는 점이 많은데요. 대부분 여드름 흉터 치료하러 왔어요 하고 말하시는 분들의 얼굴을 보면 엄밀히 말하면 흉터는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바로 울긋불긋 단풍이 든 홍반입니다. 이 홍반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엄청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홍반은 실제로 움푹 파인 흉터보다는 훨씬 치료가 쉬워요. 정말 희소식이죠. 움푹 파인 송곳, 박스, 접시형 흉터는 상대적으로 치료가 오래 걸린다면 이 홍반은 사실 비교적 치료가 쉬운 편입니다. 그런데도 다들 쉽게 치료되는 줄은 모르고 마음고생을 엄청 많이 하고 계시죠? 그런 거 보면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홍반이 생기는 이유는 여드름이 일종의 피부의 폭탄이라 피부를 팡팡팡 치고 지나가면서 피부의 혈관이 마치 포도송이처럼 뭉쳐지거나 혹은 불필요하게 생성된 모세혈관의 이 뭉치, 그리고 혈관 밖으로 새어나온 혈색소들 때문에 붉게 보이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이런 여드름 홍반은 약으로는 없어지지 않고요. 혈관 레이저로 주로 없앱니다. 그래도 비교적 치료가 잘 되는 편이에요. 의학적으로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면 혈관 레이저는 585나노미터, 595나노미터의 펄스 dye 레이저라고 불리는데, 상품명으로는 시너지, XAV, V빔 등등 이름이 다른 레이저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실제로 여드름 환자분들 적절하게 약물 치료하면서 남아있는 이 혈관 덩어리, 붉은 홍반들은 이 혈관 레이저로 없애주면 미용적으로 더 금방 살색으로 돌아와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저희 병원에는 V빔이 있고요. 한번 시술 장면을 같이 볼까요? 이 레이저를 쏘면 피부 표피 바깥쪽은 멀쩡해요. 멀쩡한데 이 안쪽에 혈관을 타겟으로 하는 거여가지고 혈관들은 부드럽게 가열되고 응고되면서 붉은기를 잡아줍니다. 치료 직후에는 이제 치료받은 부위가 약간 부을 수 있고 빨개질 수 있고 좀 할 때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이 들어서 아플 수는 있는데, 이후에 일어난 이런 일들은 대개 20, 30분 지나면 다 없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치료받은 다음에는 치료 부위가 햇빛에 노출되는 것만 피해주고 선크림 잘 발라주시고, 크게 주의해야 될 사항은 사실 엄격하게는 없어요. 사실 일상생활 바로 하셔도 되고 세안하셔도 되고 화장하셔도 됩니다. 대개 2주 간격으로 시행을 많이 하고 중증도에 따라서 횟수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하면서 진짜 확실히 붉은기는 많이 잡힙니다. 과거에 여드름을 앓았기 때문에 생긴 이 여드름 폭탄 때문에 생긴 여드름 홍반을 없애기에는 혈관 레이저가 적합한 레이저고, 여드름 치료 초반에 이 혈관 레이저 시술을 많이 해요. 그리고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여드름 심하신 분들은 붉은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거든요. 자, 여드름으로 고생 중인 여러분들, 그리고 여드름 홍반 때문에 걱정이신 여러분들, 화장품이나 홈케어로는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까운 피부과 의원에서 꼭 상담받아보시고 여드름 후유증이니 여드름 홍반이 있으신 분들은 적절한 레이저 치료 꼭 받으시길 바랄게요. 너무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피부과 의원을 먼저 방문을 해주세요. 이 혈관 레이저는 안면 홍조, 주사 질환에도 도움이 되니까요. 안면 홍조 있으신 분들도 함께 참고하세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